안녕하십니까, 아따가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육백에서 칠백 고지 사이에 들은 벌통 이어주러 가거든요. 벌집 무너지지 않을까 하고 청계다리 설치하고, 이게 벌통 요거, 요거는 합판으로 만든 겁니다. 위에 있는 거 들은 것도 합판으로 들은, 만든 거에 들은 거라 요거가 내경이 되게 넓어요. 이백사십 정도 되는데 요거 두 칸 정도만 연결해 주면, 아마 연결해 주면 더 이상 연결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올라가서, 여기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서. 어, 뭐 여기, 여기는 산의 오솔길이죠. 이거 임도가 아니고 오솔길로 이렇게 들어가서 산을 직각으로, 거의 직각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영상을 찍으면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또 오늘은 요거 이어주려고 벌통을 또 들고 가니까 제가 영상 찍을 수 있는 데까지만 찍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산속 깊은 데다가 땅을 사가지고 농사 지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도로가 없다 보니까 비료도 못 갖고 오시고, 뭐 그래서 그냥 뭐 농약은 치는지 모르는데 거의 뭐 유기농에 가깝게 농사를 지십니다. 또 이런 데는 또 산짐승이 많이 침범하니까 이런 데는 울타리 안 친 데는 어, 깨만, 깨는 산짐승이 안 덤벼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르는데 깨만 이렇게 심으시고 그러시는 걸 봤습니다. 근데 저쪽 위에는 울타리를 쳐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시는데, 아, 정확히 제가 둘러보지 않아서 뭐를 키우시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저는 저기서 이제 이쪽 골짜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낯을 꺼내야 되나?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드신대고, 아이고야. 안녕하십니까, 아따갑니다. 아, 올라오느라고 죽을 뻔했습니다. 옷이 다 젖었어요. 다 젖었습니다. 아, 자리는 기가 막힙니다. 아, 기가 막힌데 벌은, 벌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사각벌통으로 바꿔놔야 벌이 들을 것 같아요.
아, 비가 와서 아쉽네. 간만에 왔는데 좀 들지. 여긴 그래도 내경이 좀 작은 걸로 했구만. 이쪽은 뭐 자리벌도 안 돌아다니네. 원래 요거 가운데 사각벌통 얘랑 요 사각벌통은 저쪽에 한, 한 백 미터 옆으로 가면 또 바위가 있거든요. 그쪽에다 놀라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가지 못했습니다. 말벌이 들었나. 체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이어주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쪽에 말벌 같은 거 들었나 한번 체크 한번 해봤고요. 말벌 같은 것도 아예 안 들었습니다. 벌한테 자리가 안 좋다는 소리인데 말벌도 안 들었으면. <laughs> 일단 벌통이 사이즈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저 사이즈 큰 통에 들어가려면은 강군이 와야 되거든요. 일단 자리는 되게 좋습니다. 이게 올해 제가 어, 자리 잡은 건데, 일단 목표는 이 돌 사이에 있는 나무들까지 다 제거를 해서 좀 바위가 환하게 보이게 하는 방향으로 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지? 야, 이거. 아, 손이 불편하니까 올라가기가 완전히, 야, 어, 야, 이거 올라가는 게 만만치가 않겠습니다. 비가 엄청 쏟아지네. 저쪽도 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저 벌통을 가서 있어줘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 있어주기 작업을 해야 되는데 비 오고 벌들 승질내겠는데요. 아. 도저히 촬영하면서는 못하겠으니까 올라가서 하겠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거 마이크도 젖을까봐 마이크도 제대로 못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얘네들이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얼만큼 컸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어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큰일 났습니다. 얘네들한테도 안 좋고 없고 저도 작업하기 안 좋고 참 난감합니다 지금. 근데 올라온 김에 작업은 해줘야 되거든요. 야, 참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비 안 맞는 데다가 자리를 잡아서 하려니까 아, 너무 안 컸는데. 안 컸는데. 생각보다 여기 벌들이 살아가는 여건이 별로 안 좋은지 생각보다 세력이 별로입니다. 아, 벌을 예쁘게 잡아서 내려오는데 생각보다 많이는 안 컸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놓고 비비지 않게.
발판 만들어주고. 아따 힘들다. 이게 음성 녹음이 잘 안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황이 여기가 완전히 절벽이잖아요. 절벽인 상황 관계로 제가 제대로 이게 영상을 이어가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고, 일단은 지금 한 이 정도 내려, 이 정도 내려왔고요. 이 정도 내려왔고, 씨, 이쪽으로 나오네. 기억이 안 나네. 이 정도 내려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벌은 가을에 이제 꿀을 따는 걸로 해 보겠습니다. 얼마큼 내려올지 모르겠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자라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그냥 이렇게 놓고 한번 어디 잘 버텨보라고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게 날이 추워서 그런지. 원래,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 육백 미터 고지 이후부터는 무밀기라는 거가 없다는 걸로 아는데 생각보다 잘 못 컸습니다. 잘 못 컸는지 묵직은 한데 이게 벌통이 원체 커요. 내경이. 내경이 원체 커서 묵직은 한데, 음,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내렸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저쪽 이제 내려가면서, 어, 설치해 있는 벌통들 좀 확인하고, 어차피 생지가 된 김에 했습니다. 여기 되게, 되게 좋거든요. 여기가 되게 좋은데, 자리가 되게 좋은데 벌통 자리가 저 옆에도 있는데 여기까지 벌통 들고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 갖고 올라오는데, 나중에 저 밑에, 어, 굴피통을 이쪽으로 몇 개 올리고 저 아래다가 좀 들 수 있는 좀, 좀 가능성 있는 사각벌통들을 좀 갖다 놓고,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 양은 좀 그럭저럭 많이 있고요. 이제 벌마다, 아, 벌마다 자기 수밀력하고 이런 게 딸리는 벌도 있고, 음, 그러니까 뭐 벌이 뭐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 어떤 놈은 삼 주가 되는데 네 칸 다 치고 내려온 놈도 있고, 어떤 놈은 한 달 반이 되는데도 두 칸도 못 치는 놈들도 있고, 뭐 그러니까 그거는 뭐 벌 성능 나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벌통 여기서, 여기 있던, 원래 이쪽에 있던 벌통인데 이쪽으로 옮겼거든요. 여기 돌이 판돌이 판판해서 요 정도 옮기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애들이 이상하면 다 이제 자기네 페로몬 냄새 맡고 다 쫓아 들어가니까. 그리고 바닥에다가 발판 하라고, 어, 이렇게 만, 저, 저 바닥판 이렇게 대어 놨고요.
음, 아무튼 여기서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무튼 저쪽 넘어가서 어, 영상 이어가겠고요. 어, 여기 이쪽 영상을 제가 제대로 못 올려드려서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 전해드립니다. 여기 영, 어, 뭐야, 비만 안 왔으면은 영상 찍는 여건이 좋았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여건이 매우 안 좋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마이크 젖고 뭐 이래가 이러는 관계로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제 저쪽 딴 곳으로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따갑니다. 네, 아따갑니다. 어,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올려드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이제 낭충병에서 극복해가지고 어, 지금 있어준 거고요. 어, 잘 크는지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요즘에 건들면 너무 많이 싸가지고 어떻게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통도 낭충병이어서 제가 거의 포기하고 포기하고 어제 잡으려고 뒤집었거든요. 뒤집었다 엄청 쏘였는데 어, 집을 짓더라고요. 집을 지어갖고 내려와서 어, 얘도 슬슬 살아나는 기미가 보입니다. 집을 많이 졌습니다. 근데 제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세력이 약해져 가지고 쟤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역시 낭충병 진행 중인데요. 진행 중인데 현재 벌이 많이 늘었습니다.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쏘일 건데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닥에 애벌레 보이시죠? 보이는데 벌이 많이 내려와서 이거 이어줄 정도까지 됐거든요. 지금 얘네는 벌이 진행, 저 병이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세력이 늘어나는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이것도 역시 어, 많이 늘어나 가지고 여기 있어줬는데 어, 있어줬는데 얘도 아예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얘도 병 진행 중인 벌이니까 그래도 진행 중인 거에 대-, 비해서 많이 살아났습니다. 많이 살아나서 이소줄 거 두 칸 정도 있어줬으니까 요것도 다음 주에 체크해 봐야 되겠고요. 예, 일단 또 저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병이 현재 없는 벌들이고 좀 병이 있는 벌들 중에서, 어, 조금, 조금 살아났다든가 아니면은, 어, 그나마 유의미한 성과가 있는 벌들 위주로 말씀드렸고요. 어, 현재 진행 중인 벌들 중에서도 세력이 늘은 게 많습니다. 세력이 늘은 게 많고 아직 병은 진행 중입니다. 완치라고 제가 말씀드릴 정도, 어, 상황은 아니고요. 이제 다음 주에 상황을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아따가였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어, 계속해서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